창세기 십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 저와 함께 합독하십니다. 시작. 소돔 왕이 아브람에게 이르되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아브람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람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오직 젊은이들이 먹은 것과 나와 동행한 아넬과 에스골과 마므레와 분깃을 제할지니 그들이 그 분깃을 가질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이 우리에게 단비와 같이 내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그 왕이 사 개국 연합으로 어, 소돔 왕의 오 개국 연합 사 대 오로 어, 싸웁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네, 그돌라오멜이 이기게 됩니다. 그래서 소돔에는 누가 살고 있었냐면 아시다시피 롯이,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살고 있었는데 사로잡혀 갔습니다. 그 소식을 듣고 아브라함이 군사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어, 야간 기습작전으로 출정하여서 연합군을 격퇴하게 됩니다. 돌아오는 길에 패배한 왕이죠. 소돔 왕과 그리고 하나님의 거룩한 왕이라고 하는 이 살렘 왕이 그를 만나서 아브라함을 인정해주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의 전반부인데요. 특히 겨우 목숨을 건진 소돔 왕이 전쟁 승리를 한 아브라함한테 와서 수고했으니까 이십일 절에 당시에 그렇듯 정복자의 관례대로 어, 소유물 다 가지고 나는 내 백성만 좀 돌려달라라고, 포로들만 나에게 달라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수고를 했을까요? 했습니다. <laughs> 애쓰고 잠 못 자고 야간 기습하느라 고생했습니다. 헤브론에서 어, 지금 이 전쟁을 치러서 이긴 곳이 단인데 이백 킬로미터입니다. 수고했죠. 예. 우리는 이 밤을 틈타 달리고 달렸던 아브라함을 생각하면 아, 인정받을 만하다, 전리품을 취할 만하다 하지 않겠습니까? 목숨을 걸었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어, 사명을 감당할 때에 많은 고생을 했을 때는 좀 인정을 받고 싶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이때 소돔 왕의 말을 따랐다면 많은 도시들의 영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내가 롯과 갈라설 때 소돔 왕을 택하지 않고 반대쪽을 택했더니 동서남북을 보면서 다 너한테 준다라고 하였는데 소돔 지역까지 포함해서 참 나에게 주시는구나라고 어, 생각할 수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면 아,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소돔을 택하지 않았는데 소돔 왕이 저한테 다 주다니요. 이렇게 오히려 하나님이 역사하셨습니다라고 간증할 수도 있지 않았을까요? 하지만 이십삼 절을 보면 아브라함은 그러지 않습니다.
나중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처럼 이제 부요하게 될 터인데, 어, 복의 근원으로서 정말 복이 될 터인데 그 복이 소돔 너의 이름이 묻히길 원치 않는다라는 것이죠. 온전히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는 것이 사람들에게 전해져야 하기 때문에 너가 나에게 부를 주었다라는 소식이 들어가지 않기를 원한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 때문에 부자 되는 거지 너 때문에 부자 되는 거 아니다라는 말이죠. 어, 여러분, 지금 나에게 이익이 되는 것이 혹은 내가 보상을 받는 것이 과연 하나님께 유익한 것인가, 과연 우리 자녀들에게 유익한 것인가, 믿음으로써 볼 때 이것을 고려해 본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아브라함은 롯을 보낼 때 어, 척박해 보이지만 반대 땅을 선택한 사람 아닙니까? 우리도 눈앞의 이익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얻는 것이 먼저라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나의 풍요와 하나님의 뜻이 다를 때가 있다면 그럴지라도 순종을 선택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너무 아깝죠? <laughs> 너무 아깝죠. 너무 많은 어, 갑자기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이었는데 너무 아깝죠. 우리는 어, 순종을 선택한다는 게 무엇일까? 이익의 앞에서도 나의 이익이 아니라 하나님의 유익을, 하나님 나라의 유익을 본다는 것이 무엇일까? 어, 고민을 해보게 됩니다. 사실 우리들은 아브라함처럼 전쟁 용사가 되기도 어렵고 지금 무슨 소돔왕 같은 사람이 우리를 방문할 일이 별로 없죠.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 내가 한 수고를 하나님 앞에 내세우며 자기 방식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사람 말을 잘 알아듣는 원숭이가 있었습니다. 주인이 낮잠 자면서 부채질을 하라고 해서 부채질을 연신하는데 파리가 와서 주인을 귀찮게 합니다. 주인이 부채질하면서 파리도 쫓으라고 합니다. 한 손으로 부채질하고 한 손으로 아무리 쫓아도 이 녀석이 도망갔다 다시 오고 도망갔다 다시 오고 합니다. 너무 신경질 나고 힘들고 짜증이 났는데 문득 마당에 보니까 짱돌이 하나 있었습니다. 옳거니 하고 짱돌을 들고서 마침내 파리가 주인의 코에 앉아서 움직이지 않자 망설이지 않고 짱돌을 이렇게 했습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이 원숭이는 과연 주인한테 충성을 다했을까요? 시키는 대로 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자기 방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충성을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낮잠을 방해받고 싶지 않았던 주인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고 어, 피 흘리는 주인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아무도 이 원숭이가 충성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아무도 없게 됐을 것입니다.
마태복음을 보면은 예수님도 자기 방식대로 살면서 하나님을 위해 일한 줄 아는 사람들을 향한 책망이 등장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이, 이십삼 절에 보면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니라. 할렐루야. 아멘으로 받으시길 바랍니다. 자기 방식대로 충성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들은 마지막 말씀은 내게서 떠나가라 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신앙생활하면 안 되겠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떤 많은 일을 해드리는 것보다 혹은 내가 무엇을 해서 승리를 하고 쟁취를 하는 것보다 하나님의 지금의 마음이 어떠신지 보며 또 성숙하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고민하는 사람들을 더 좋아하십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보고 기뻐하시는 것은 수고롭게 롯을 구출하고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었기 때문이 아니라 이십이 절에 소돔왕 너도 아브라함 나도 주인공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인인 것을 먼저 선포하시고 선포하고 이십삼 절에 자기 목숨을 자기 몫을 받는 것보다 하나님의 이름을 온전히 높이는 것을 더 귀하게 여기는 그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최고의 보상은 전리품이 아니라 우리 삶의 소출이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신 것을 마음속에 새기시길 바랍니다. 아브라함은 십이 장 이 절에 약속의 성취 그 자체가 감사할 뿐입니다. 너의 이름을 창대케 하리라. 한낱 이방 땅에 우상 만드는 사람의 아들이었던 아브라함을 두 왕이 찾아올 정도로 이름이 창대해졌습니다. 아브라함이 바라보는 것은 내가 부자가 되겠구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한테 약속을 지켜주시는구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을 펴시고 말씀을 붙드셨으면 그것이 내게서 이루어지는 것을 보시고 그 안에 참된 만족과 기쁨을 누리시길 축복합니다. 하나님, 하나님만 있으면 됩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이 약속을 이루시니 저는 다 필요 없고 주님만 있으면 됩니다. 이런 믿음과 신앙을 가졌을 때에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선배님들, 믿음의 조상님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하나님이 참 사랑하시는 우리 성결교회 가족 여러분, 세상에서는 아무리 가져도 일부일 뿐이지만 하나님을, 주님을 가지면 전부를 가진 것입니다. 예수님만이 길이라고 우리가 얘기를 한다면, 또 그렇게 믿는다면 오직 삶 속에서 예수님만 높아지시도록 그렇게 말하고 그렇게 행동하시고 그렇게 선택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브라함처럼 주님의 마음을 가진 자답게, 하나님을 소유한 자답게 욕심 없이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연말에 시상식이 있듯이 한 해 동안 수고한 것을 인정받고 싶어하는 것이 모든 사람들의 마음일 텐데, 하나님, 우리 삶을 통해서는 내가 인정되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복음이 인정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인정되게 하시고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드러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갈등의 순간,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떠올리고 선포할 줄 아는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을 나에게도 우리에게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